여러분, 생크림 휘핑 혹시 묽어서 흘러내리거나 분리된 적 있으신가요? 열심히 휘핑을 했는데도 뜻대로 안 돼서 속상했던 경험 분명 있으실 거예요. 사실 저 역시 처음 케이크를 만들 때 가장 큰 벽이 바로 이 생크림 휘핑이었거든요. 심지어 가게 운영 1, 2년 차에도 한 번씩은 시간이 지나면 시트 사이사이 크림들이 볼록볼록하게 뿜어져 나오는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여기저기서 배우러 다니고 실패도 많이 해보고 그러다 지금은 정말 안정적으로 원하는 질감을 만들 수 있게 됐는데요. 케이크 창업반 수강생분들도 클래스에서는 잘 됐는데 집에만 가면 안 돼요 하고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그만큼 생크림 휘핑은 누구나 한 번쯤 부딪히는 문제예요. 하지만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직접 겪고 터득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초보자도 바로 성공할 수 있는 생크림 휘핑 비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려 볼게요. 오늘 함께 휘핑해볼 레시피는요. 생크림 200g에 설탕 20g이고요. 10% 비율인데요. 설탕은 단맛만 주는 게 아니라 휘핑할 때 크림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꼭 비율에 맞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생크림은 온도에 가장 예민하거든요. 온도가 조금이라도 올라가게 되면은 기포가 제대로 안 잡혀서 계속 묽게 떨어지게 되고, 반대로 너무 차갑게 써도 얼음 결정이 생기면 바로 분리가 돼요. 생크림 보관은 5도 이하, 휘핑할 때는 10도 이하의 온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생크림 볼과 휘퍼날도 냉장고나 냉동고에 사용 직전까지 넣어두었다가 사용해 주시는 거는 필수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꿀팁으로는 휘핑을 칠 때 이렇게 얼음볼을 받치고 해주시면은 온도 유지를 확실하게 해주실 수 있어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생크림 200과 지금 설탕 20g을 넣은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바로 우리 차가운 얼음볼 밑에 아래쪽에 받쳐주시고 시작을 할 거고요. 물론 생크림 휘핑 칠 때 처음부터 고속으로 하면은 빨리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물론 더 빨리 완성이 됩니다. 하지만 생크림을 빨리 휘핑을 하게 되면은 이게 생크림이 휘핑이 쳐지는 원리가 공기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과정이거든요. 빨리 고속으로 칠수록 어떻겠어요? 그럼 그 공기들이 막 들어가다 보니까 빈 공간이 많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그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빨리 꺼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빨리 꺼지는 원인 중에 하나가 고속으로 했을 경우인 거예요. 저는 저속에서 중속까지 올라가는 속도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0에서 6까지 있거든요. 1단으로 시작을 할 거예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1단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시면은 이렇게 큰 기포들이 엄청 많이 생기거든요. 지금 기포들이 마구마구 들어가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리고 이 휘핑기는 이렇게 수직으로 일자로 들어주셔야지 내가 이렇게 기울여서 하시게 되면 안 됩니다. 1단에서 계속 휘핑을 쳐주면서 처음에 이 공기빵들이 많이 생겼는 거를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얘네들이 되게 자잘한 장기포로 바뀌거든요. 그때까지 1단에서 휘핑을 해주시다가 장기포로 바뀌면은 2단으로 올라가 볼게요. 어때요? 지금처럼 이제 자잘한 기포들로 바뀌었어요. 이때 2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단에서 계속 휘핑을 하게 되면은 이게 생크림은 단단해지면 단단해질수록 이 크림에 선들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주름이라고 말할게요. 이렇게 선이 보일 때까지 2단에서 머물러 주다가 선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한 칸 더 3단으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 좀 더 선명하게 확실한 선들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때 3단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중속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분들 만약에 10단까지 쓰고 있다 하시면 중속에 맞춰주시면 돼요. 중속에서 계속 휘핑을 하면 어때요? 확실히 더 주름들이 많이 생기면서 단단해지고 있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점점 몽글몽글해지는 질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단해지고 있으면 한번 멈춰볼게요. 멈추실 때도 이렇게 겉으로 빼주시면은 이 휘퍼 날에 생크림이 묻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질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우리 가운데는 제가 이렇게 주걱으로 누르면 그만큼 자국이 지나가는 선들이 확실하게 생기죠. 이만큼 단단하지만 우리 겉에 가장자리라고 하죠. 이 끝쪽은 지금 어때요? 제가 기울면 기우는 쪽으로 크림이 이동할 만큼 굉장히 묽거든요, 지금. 그러면 이때 멈췄을 때 이 가장자리에 있는 그 휘핑이 되지 않은 크림이랑 가운데 휘핑이 됐던 크림을 한번 합쳐주는 거예요. 이 과정도 되게 중요해요. 이거를 생략하시게 되면 나중에 가서 섞게 되면은 휘핑이 되지 않은 거랑 된 거랑 섞어 쓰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또 묽은 크림이 될 수 있는 거죠. 나는 오래 쳤는데 왜 묽지 하는 순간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제가 딱 이렇게 주걱으로 지나갈 때 크림이 제가 지나가는 거를 뿔이 생기면서 주걱으로 떠서 떨어뜨릴 때 떨어지는 정도예요. 이 정도는 우리 그 생크림 케이크 만드실 때 아이싱 크림으로는 사용하시기 괜찮고요. 근데 샌딩 크림은 원래 조금 더 단단하게 쳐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안에 샌딩 크림은 이 생크림을 쓰지만은 겉크림은 지금 크림치즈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현장에서. 그래서 크림의 질감이 생크림보다 크림치즈는 더 무겁잖아요. 그 무거운 만큼 크림이 안에 속크림도 우리 생크림 케이크를 만드실 때보다 조금 더 단단하면 좋거든요. 왜냐면 안정성이 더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단단하게 쳐볼게요.
다시 조금 더 단단하게 할 때는 다시 저속으로 돌아갈 거예요. 중속에서 하지 않고 다시 1단 해서 확실하게 몽글몽글하죠? 이때 한번 멈춰 보겠습니다. 어때요? 많이 단단해요. 지금 엄청 단단해 보이죠? 약간 버글거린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은 이 정도는 해주셔야지 우리 겉크림에 크림치즈나 버터크림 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좋아요, 텍스처가. 근데 아직 겉에는 또 부드러운 크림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얘네의 질감을 합쳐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내가 확실히 저어주시면은 딸려 나오기도 하고 내가 만져주는 만큼 이 모양을 유지를 하고 있어요. 이 정도 크림까지 만들어 주시고 샌딩을 해주시면은 제일 좋은 상태이긴 해요. 그 다음에 나는 조금 더 단단하게 만약에 할 필요성이 있다 하신다면은 속으로 돌아가서 휘핑을 쳤을 때도 되게 순식간에 이 질감의 상태가 무겁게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 잠깐의 휘핑에도 얘네들이 순식간에 버글거려질 수 있거든요. 이때 이제 초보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나는 조금 더 필요해서 했지만은 그 잠깐 사이에 얘네들이 내가 원하는 시점을 넘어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는 휘핑기로 사용을 하기보다는 이렇게 분리를 해서 하나 좀 잡아주시고 내가 손으로 이렇게 휘저어 주시는 게 훨씬 더 이렇게만 해주셔도 내가 아까 했던 것보다 훨씬 단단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게 미세한 조정이 필요할 때는 조절을 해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크림의 상태도 한번 합쳐봐 볼게요. 일단 아까 제가 온도를 중간에 체크 못 해봤는데 한번 온도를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지금 7도죠? 10도씨 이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맞춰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 혹시라도 내가 좀 크림이 그 순간을 넘어서 약간 버글거리는 상태가 됐다 할 때 복구 방법으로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알려봐 드릴게요. 살짝만 더 쳐볼게요. 그쵸? 저 잠깐만 했는데도 또 엄청 단단해진, 버글거려진 느낌이죠. 이렇게 좀 단단해졌을 때 약간의 정도를 넘었을 때는 우리 아까 휘핑 치기 전에 생크림을 소량 부어서 다시 섞어주시면은 그래도 이 단단함이 살짝은 풀려요. 아까 우리 가장자리에 휘핑되지 않았던 크림을 섞어주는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살짝. 근데 이 버글거림의 정도가 심하다 하시면 사실 복구는 어렵습니다. 왜냐면 그러면 생크림을 더 많이 넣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휘핑되지 않은 크림의 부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이 안정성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조금의 그런 복구를 하고 싶으실 때는 이 방법을 써주시면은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되시면은 내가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크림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꼭 이 얼음볼이 있을 때, 이 온도를 유지했을 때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이 얼음볼이 없이 사용을 하시면 대부분이 10도가 넘어요. 왜냐하면 이 휘핑되는 과정에서 온도가 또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얼음볼은 필수로 해주시면 좋고요. 네, 이렇게 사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크림 휘핑할 때 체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세 가지이고요. 온도, 속도, 상황별 농도인데요. 겉크림이 생크림이냐 크림치즈냐에 따라 샌딩크림의 농도를 맞춰서 사용을 해줘야 해요. 부드럽다고 모두 좋은 크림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지켜도 진짜 휘핑 실수가 확 줄어들 거고요. 저도 여기까지 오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고 수강생분들도 이 부분에서 제일 어려워 하시거든요. 그래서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은 생크림 휘핑부터 딱 잡아주신다면 케이크 완성도와 안정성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달콤한 시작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